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아홀로틀 마크에서 우파루파로 살기. 오늘 느기와 제가 슈퍼 아홀로틀로 플레이를 해서 드래곤까지 잡아볼 건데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느기가 여기 있네요. 아, 여기 계시네. 늑파루파씨. <laughs> 자, 오늘 저희는 우파루파로 한번 살아볼 건데, 자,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지금 우파루파가 됐으니까 좀 능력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물속에서 무한호흡 가능하고요. 물론 물 밖에서도 활동은 가능합니다. 일단 저희의 피는 좀 줄어들었어요.
예? 왜요?
플레이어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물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다닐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물속에서 블록을 캘 때 굉장히 빠르게 캘 수 있습니다.
음.
밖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아니, 물에 있는 게 더 빨리 캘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예, 저희는 약간 식물성 음식, 약간 빵 같은 거, 밀, 감자, 당근 이런 거 못 먹고 오로지 육식만 가능합니다.
램님. 아니.
제가 고기를 뿌렸는데 어디 갔지?
뭐요?
알아서 네, 꺼내주세요. 고기 한 세트. 저는 연어 꺼냈습니다. 구운 연어.
아!
자, 그리고 저희는 한번 그 기회가 있어요. 죽을 때 약간 토템처럼 딱 죽는 순간에 저희의 몸이 굉장히 빠르게 재생이 되면서 속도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동.
그러면서 도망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최대 체력이 더 내려갑니다.
아!
오케이? 그리고 다시 회복하기까지 좀 오래 걸려요. 그리고 저희는 이런 한 칸, 한 칸 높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한 칸 높이.
오, 한 칸!
자, 그리고 저희는 또 다른 능력이 있긴 한데 그거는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드래곤을 잡아야 되니까 일단 갑옷을 만들러 가죠. 동굴로. 자, 저도 나무, 오, 밑에 협곡 조심.
근데 우파루파가
예.
뭐야?
아니면은 저희 해저 동굴 갈까요? 왜냐면은 물에서 캐는 게 더 빠르거든. 어때요?
앞장서세요.
오케이. 제가 이거 나무만 캐고 바로 그냥 달립시다.
갑시다.
자, 제 엔더 상자 여러분들 이제 드래곤을 잡으러 가기 위한 준비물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 안 했는데 여기 저희 배고픔 표시 있죠?
오.
위에 물 표시 있잖아요.
예.
이게 저희가 물 밖으로 나오면은 이게 줄어드는데, 뭐야? 이게 줄어들게 되면은 저희는 더 약해지고 배고픔이 빨리 달게 됩니다.
나
이거를 채울 수 있는 방법, 몸에 물을 끼얹거나 아니면 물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물을 마시면 돼요.
물을 마셔요?
네.
물 어떻게 마시?
저희는 물 안 마실 거예요. 그냥 저희는 물을 끼얹을 겁니다. 자, 들어가죠. 물속으로. 근데 진짜 빨리 캐진다.
와, 내려가는 거 너무 귀여운데? 자, 저희는 그리고 능님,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그냥 아홀로틀이 아닙니다.
제가요. 네.
저희는 슈퍼 아홀로틀. 아홀로틀의 그냥 왕이라고 볼 수 있죠.
오.
오케이?
이게 슈퍼예요?
동굴, 해저 동굴 발견.
생긴 건 아기 예.
예, 몬스터 잡아. 스켈레톤.
어디야?
나 아파. 얘 너무 세.
어디야?
아, 잡았어.
어디야?
난 TP해, TP해.
여기가 해저동굴?
해저에 있는 동굴이었어요. 해저 동굴은 아니지만. 자, 저희 철 캔 다음에 굽죠, 빨리.
예. 석탄도 맛있게 많이 많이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다행인 건 뭔지 아세요?
뭐죠?
말하려다 까먹었어요. 죄송. <laughs> 나 뭐 말하려 했지?
저기요.
에? 아, 죄송해요. 아, 나 진짜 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
아 그
순간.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그쵸?
아니요, 아니요. 저는 없는데 그 저희 어머니께서 가끔 까먹으셔요.
<laughs>
나이가 있으셔서.
아,
네.
저는 젊은데?
예? 아이 나이 많잖아요.
저 나이 안 많아요.
30 대.
30대 아니에요.
30 대에 조용히 하세요.
제가 30대면은 능님도 30대예요.
아니요. 음.
근데 이거 우파루파 아홀로틀 좀 빠르다, 속도가. 여기도 우파루파가 있어.
예.
자, 일단 냅두고 저희는 내려갑시다, 계속. 밑에 용암 조심.
와! 와 가자 램램!
난 철 캐시고. 여기 뭔가 다이아.
어.
다이아다! 뭐야?
예. 다이아 제가 발견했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다이아가.
아. 저 나눠 먹읍시다 나나.
근데 다이아 또 있다. 뭐야? 또 하나네.
나눠 먹읍시다 나나. 어?
일단은 다이아 칼은 만들 수 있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만들지 마요?
네.
왜요?
제 거 만들어 주세요.
여기 뭔가 캐면은 다이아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여기 한 칸을 들어갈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어 여기 뭐지?
너무 귀엽고 지금 여러분들 귀엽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귀엽네.
저기요.
네?
그쪽 안 귀여워요.
아니, 제가 귀엽다는 게 아니라 이 우파루파가 귀엽다고요.
아 우파루파?
자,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가 과연 빠른 시간 안에 다이아를 다 구해서 풀세트를 입을 수 있을 것인가? 제가 볼 땐 불가능이거든요. 그쵸?
잘 가능하죠. 응?
가능해요? 그러면은 능력 발동, 네, 능력 발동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우파루파. 아이 바로 해 주세요.
아, 왜요?
예?
<laughs> 왜요?
예 바로 해 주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저희 밖으로 나오세요, 이제.
저 미스터 아직 안 끝났는데.
괜찮아요. 밖에 나가면은 물이 많으니까
오케이.
이 정도로 죽진 않거든요. 자, creeper다. 누가 creeper 조심해!
어!
얘는 재생이 안 돼!
어어 뭐야? 뭐야?
쟤 잡아야 돼.
램램한테 당하는데요?
예?
저 무시하는데?
다행이다. 물에서 터져가지고 데미지 안 입었어.
예. 저 무시하는데 뭐지?
너 약해 보였나봐.
저기요, 같은 아홀로틀 우파루파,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아! 와! 와, 나 반응 속도 엄청 빨랐어, 방금 내가.
왜요? 예?
<laughs> 나 여기 용암 살짝 보고 바로 점프키 눌렀어.
왜요?
이제 뭐 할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아까 슈퍼 아홀로틀이라 했잖아요. 새로운 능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바로 아홀로틀의 왕. 근데 그냥 왕이 아니라 살짝 폭군.
폭군.
예.
제가 만들었어요. 저희만이 들어올 수 있는 곳.
이렇게 여기 위에, 좋아요. 아, 여기 막아줘야 돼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여기 한 칸이나 못 들어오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 몬스터들은 못 들어오는데 여기다가 이제 저희는 아홀로틀을 소환할 거거든요.
네.
근데 아홀로틀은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홀로틀 소환. 저 이거 있는데?
뭐야?
폭죽.
폭죽 왜?
뭘 뭐야, 그 잡아도 좋은데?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저희의 새로운 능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폭군이라고 했죠.
예.
자, 능님, 제 엔더 상자에는 아홀로틀 스폰알이 지금 두 세트가 있는데 한 세트 일단 꺼냈거든요.
한 세트?
자, 잡아보세요.
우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엔더는 16개가 나왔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아홀로틀을 잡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을 랜덤으로 주게 됩니다.
16개?
갑옷 무기도 줄 수 있어요. Netherite. 오케이, 곡괭이 얻었고요. 자, 인챈트가 어마어마해요. 이걸로 잡으면 돼.
와! 봤어요?
자, 능님. 자, 이거 다이아 2개 드릴 테니까 이걸로 칼 만드세요.
석궁, 네?
저희는 이제 폭군입니다. 슈퍼 아홀로틀. 슈퍼 아홀로틀 폭군 왕. 자, 여기다가 작업대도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착한 왕 하고 싶은데.
아니요. 이미 지금 아홀로틀을 능님이 많이 잡으셨기 때문에. 근데 되게 귀엽네요, 이 궁뎅이.
예, 궁뎅이.
<laughs> 자, 소환해 드릴게요. 잡아, 막 잡아! 분홍색만 안 잡으면 돼, 우리끼리만.
예!
아, 나 때리지 마!
예, 예, 저 안 때렸는데? 안 때렸어요.
아파, 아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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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Splash damage, splash damage.
아파, 아파.
잠깐, 잠깐 위로 가세요, 위로 가세요.
예.
오케이.
얘 꼈다.
갱이 나왔어요, 갱이. 갱이랑 곡괭이.
자, 그냥 여기 봐.
어? Netherite 2개.
좋아요. 일단 그냥 여기다가 소환을 할 테니까 저희 막 잡읍시다.
네.
우리 무기랑 갑옷이 나와야 돼.
무기랑 갑옷.
나왔다. 삼지창 나왔다.
삼지창?
엄청 좋은 삼지창 나왔는데? 와, 나왔다, 나왔다. 갑옷 나왔다. 오예.
준비하시고 쏘세요.
너무 좋은데?
신발 또 나왔어. 야, 느가 신발 나왔다 또.
왜 전 안 나오죠?
포션. 자, 여기서 선하겠습니다.
아이, 석궁 왜 이렇게 나와, 석궁.
석궁 좋은 거 아니에요?
석궁.
다이아. 활 나왔다 나는. 뭐지? 아, 갑옷이 안 나오네.
그러니깐요, 갑옷이 희귀하네.
아, 저는 두 개 나왔거든요 일단.
뭐요?
곡괭이 필요 없고. 근데 이 곡괭이 하나는 갖고 가면 좋을 것 같긴 해.
뭐야?
왜냐면은 우리 거기에서 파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포션 좋다. 포션 갖고 가야겠다.
우파루파 다 어디 갔어?
야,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자, 그러면 네가 이렇게 하자. 내가 소환해줄 테니까 너가 잡아. 어때?
예, 제가 연타 또 잘하거든요, 연타?
그리고 제가 소환만 할 테니까 잡으세요.
예, 조심하세요. 스플래시 데미지 말고. 다 소환하세요. 갑옷, 머리.
황금사과. 근데 우리 저거 못 먹어.
왜요?
저희는 고기만 먹을 수 있어요. 이 아홀로틀 자체가.
아! 토템! 머리!
갑옷 나왔다.
갑바! 토템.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투구 있거든요. 그 투구 끼세요. 끼시고 삼지창도 하나 드릴게요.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저 다이아가 있으니까 작업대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그냥 다이아 저 바지 입고 갈게요.
예, 램님.
예?
저희 드래곤 잡으러 가나요?
예.
그럼 좋은 게 있어요.
뭐요?
이거 챙기세요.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예, 필요 없는 거 좀 버려. 나 곡괭이 너무 많아.
예, 저 필요 없는 게 너무 많아서.
저도요. 이거 좋다.
보세요.
이거 먹어야겠다 지금. 뭐?
편한 이동기 갑니다. 뭐야?
아!
겉날개 효과가 작동이 안 되건데?
폭주 한번 줘보세요.
네, 겉날개 드릴 겉날개 두 개 있어.
건너기는 있어. 나 끼고 있어. 폭죽 줘봐, 폭죽. 아, 여기 있구나.
줬는데? 다시.
여기서 살짝 올라가서 해야지, 능이야.
왜 안 되지?
아, 진짜.
아, 올라가서.
아, 그럼요.
와, 된다! 나르는 우파루파!
와! <laughs> 야, 나 느가 우리 몸 수분 충전하고 가.
와! 예. 갑시다.
일단은 우리 이번에는 위에 올라가서 그 뭐냐 다 부숴야 돼, 그거를.
오케이.
이거 먹고 이거 한 번 더 먹고.
와, 스피드 엄청 빨라.
포션 먹으면은 그리고 저희 그것도 있어요.
맞아?
그 효과도 주네. 일단 바로 갑시다 저희.
오케이, 바로 갑시다.
나 칼 필요 없겠지? 칼 혹시 남는 거 있나요?
방금 다 버려. 있어. 한 개 있어요.
칼이 날카로움이 있어서 칼이 더 셀 것 같긴 해. 일단 가죠! 능해!
가자! 조심하세요. 잠깐만, 이런 거는 날아서 갑니다.
여기 날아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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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게 엄청 귀여우시네.
<laughs> 야, <laughs> 잠깐만, 야, 근데 너무 잘 날아가지고.
<laughs> 예. 예. 나는 게 엄청 귀여우시네.
어?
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야! 야, 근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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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낙사로 죽는 법 죽는 줄.
이렇게, 이거 삼지창으로 조준해서 터뜨리면 된다. 아, 돌아와줘, 삼지창!
오.
야, 아픈데?
아파요?
폭발 데미지 아파. 일단 다 부숴, 다 부숴. 잘했어, 잘했어.
어.
야, 나 삼지창 안 돌아온다. 여기 하나 더 있지롱.
여기 캐서 폭발. 여기도. 오.
하나 또 부쉈고.
여기도 마무리인가 이거?
아니야, 여기 위에 꼭대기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와, 잠깐만.
꼭대기.
야, 엄청 빨리 켜지네.
예, 엄청 빨리 캐져요.
그냥 이거 올라가도 되겠다, 이렇게. 위에 막고 있네.
위에 하나.
건방지게. 제가 이거 부술게요.
끝!
제가 부술게요. 아, 다 부쉈나요?
네.
자, 그럼 이제 잡아봅시다. 오늘 되게 빨리 잡겠는데? 포션 다 드셨죠?
이거 한 대만 쳐. 네, 먹었습니다. 삼지창 발사! 내려온다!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예. 어 야, 세긴 세네.
우리 하늘 날아가면은 또 날면 돼. 아, 얘 안 때려줘. 때려준다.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날자!
어차피 또 내려올 거예요.
오케이. 한 대 맞췄고, 맞췄고.
왜 이렇게 잘해, 늑이.
이게 바로 한 대 또 맞췄고, 두 대 맞췄고, 세 대 맞췄고.
와, 야, 여러분들, 우파루파 하늘 날면서 때리고 있어요.
<laughs> 네.
와, 마무리.
마무리해 주세요.
예, 마무리 제가 할게요.
우파루파는 강하다.
한 대만 더.
뭐해?
잡았어!
어!
오! <laughs>
나르는 우파루파 강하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네, 마크에서 슈퍼 우파루파 아홀로틀로 여러분들 살아가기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야, 누가 야, 엄청 세다 우리.
<laughs> 예, 한 방이에요.
얘네 한 방이야? 와, 한 방이네.
죽는 거 보고 싶은데.
죽는 거?
네. 좀 죽여주세요. 안 죽어 뭐야? 안 죽어. 여기서 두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부활, 한번 부활했다.
두 대 맞으면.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아, 가시로 내가 죽었어.
어! 뭐야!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우파루파로 살기 한번 여러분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더 네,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